안녕하세요. 예, 박영록입니다. 네, 아, 오랜만에 뵙습니다. 저는 오늘 서울역에서 어, 울산을 가기 위해서 케이티엑스를 타러 가고 있습니다. 네, 울산에서 연극을 하면서 어, 그곳에 야인시대에서 삼수역으로 어, 우리 막내 조직의 막내 역으로 많은 사랑을 받았던 삼수가 울산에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울산에서 같이 연극도 하기로, 하기로 해서 오랜만에 삼수를 만나러 가고 있습니다. 네, 이제 케이티엑스를 타고 어, 출발을 했습니다. 네, 오랜만에 케이티엑스를 타봅니다. 네, 우리나라 산천은 언제 봐도 정겹죠. 네, 지금 시간이 꽤 흘렀고요. 좀 있으면 곧 울산에 도착할 것 같습니다. 예, 이제 울산역입니다. 울산역에 드디어 도착을 했습니다. 아, 두 시간 십 분 걸려서 울산역에 도착을 하게 됐습니다. 네, 코로나 이후로 사람이 많아졌습니다. 에, 저를 내려준 케이티엑스는 다시 부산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습니다. 네, 저는 드디어 울산 문화예술회관에 도착했습니다. 어, 삼수하고 제가 사 년 전에 이곳에서 연극을 함께 했었는데요. 아, 이번에도 아마 삼수가 이곳에서 작품 준비를 하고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예, 여기는 에, 회관 앞에 있는 조각공원입니다. 예, 울산이 문화 쪽으로 투자를 많이 하는 곳이기도 하고요. 문화로서는 활성화가 굉장히 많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네, 여기가 울산 문화예술회관 정면인데요. 네, 계단을 해서 분수가 아름답습니다. 울산 문화예술회관 그 건물 자체도 아주 예술로 지어진 것 같습니다.
네, 이제 날씨가 더워져서 분수대가 아주 시원하게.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제가 서울에서 케이티엑스를 타고 아, 이곳 울산 문화예술회관에 도착했습니다. 아, 우리 삼수가 공연 준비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물론 아, 저도 공연을 함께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한 삼수를 사 년 전에 함께 이곳에서 공연을 하고 아, 오늘 드디어 한 사 년 만에 만나는 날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울산 문화예술회관을 한번 안내를 해드리고 함께 삼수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삼수가 있는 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어, 이쪽은 본 대극장이고요. 어, 이쪽이 소극장으로 어, 구성이 되어 있고, 연습실과 집무실이 이쪽 소극장을 통해서 지하에는 커피숍도 있고, 네, 어, 연습실도 함께 있습니다. 식당도 있고요. 구내식당. 자, 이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이제 공연 안내가 많이, 예, 이렇게 공연이 될 예정입니다. 자, 저 뒤쪽으로도 꽤 좀 넓죠. 자, 이거 섭, 네. 네, 이렇게 공연장 뒤쪽에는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 연습실이 있고요, 업무실이 있습니다. 자, 여기에 예, 기타 공연장이 있습니다. 이 어딘가에 아, 삼수가 있을 텐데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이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아, 지금 아무래도 요 안에가 사무실인데 혹시 삼수가 지금 아, 연기도 하면서 스텝으로 일을 또 하고 있거든요. 조연출 쪽으로 일을 하고 있는데 아, 재능이 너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직도 여전한지 오랜만에 한번 찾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이 문을 열고 아마 문이 열려 있어야 될 텐데, 예. 아, 문이 열려 있습니다. 자, 여기가 예, 사무실 복도고요. 저기서 업무를 보는 사무실이고, 안녕하세요. <laughs> 자, 이렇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삼수가 있을 것 같은데 지금 앞에는 아무도 없습니다. 안으로, 아, 저 구석에 한 사람이 마스크를 끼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살짝 한번 보겠습니다. 네, 지금 업무를 보고 있는데 업무를 보는 사람이 삼수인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한번 놀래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세요? 혹시, 혹시 사, 삼수?
어? 어? 영태 형님!
어유, 삼수야! <laughs> 야, 어, 어유, 어유, 오랜만이다.
<laughs> 어, 뭐야 이거? 잘 지내셨나요?
야, 어, 반갑다, 반가워.
얼마만이에요 이게?
야, 야, 너 여전히 그냥 있다.
우리 영원한 형님, 영태 형님 아니십니까? 잘 지내셨어요?
야,
울산 오신 걸 축하드립니다.
그래. 아우, 너무 반갑다. 나 영태, 낭만 영태 티비.
아, 지금 촬영 중이시구나.
어, 우리, 어, 어, 야, 사 년 전이나 여전하네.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laughs> 제가요?
어, 사 년 전보다 더 젊어진 것 같은데?
아, 뭘 젊어져, 젊어지기.
야, 네, 그, 지금 뭐 작, 작업하고 있었던 것 같은데,
네, 지금 형님이랑 같이 작품을 같이 할 공연에 지금 영상을 한번 제작을 하고 있어요.
음, 음. 야, 재능이 너무 많아가지고, 서울에서 이 드라마에서 만나야 되는데,
아니, 우리 울산 공연 작품에 형님 모시기 너무 어려워갖고 너무 튕기셔갖고 이게, 이게 안 맞아서 그런가?
<laughs> 무슨, 소-
<laughs>
아니고, 야, 정말 여전해서 너무 좋고, 이게, 이게 그동안에 쭉 한 작품들이네, 보니까.
어.
아, 내가, 아,
네, 그렇죠. 여기서 울산문화예술회관에서 제작했던 작품들이 지금 다 나열되어 있습니다.
음,
여기 보시면 한 사 년 전에 형님이랑 같이 했던
아, 아, 그러네.
작품이 여기 있죠.
아, 어, 어, 여- 여기도, 어, 갯마을에, 어, 보니까, 어, 최지훈 선생님하고 김학철 씨 뭐 이렇게, 아, 같이 한 작품도 있고, 예, 리오왕 번역극인데, 야, 이거 참, 예, 옛날에, 어, 이거 너무 힘들었었는데, 야, 어, 그때.
리어왕이라고. 여기도 있네. 네. 옛 기억이 새록새록 하시죠? <laughs> 아, 그러셨어요?
아, 여기서도 뭐,
여기도 있네.
삼수, 어? 아, 여기 요 불매.
작품 많이 하셨네 이제 보니까.
어, 불매도 있었고 예술성.
아니 여지껏 뭐 하셨길래 이렇게 울산 작품은 뜸하시고 요즘 근황이 어떠십니까 형님?
아, 나 삼, 어, 난 삼수 근황을 물어.
아니 내, 내 <laughs> 형님 근황을 물어보고 있는데 내 근황을 물어봐야 돼.
<laughs> 삼수 삼수 근황을 물으러 내가 왔는데.
네.
야, 하여튼 오랜만에 만나가지고 너무 반갑고.
뵙는다 뵙는다 인사드린다 드린다 하면서도 이제서야 형님이 오시니까 <laughs> 제가 뵙게 되네요.
어, 그, 아니, 그 우리 저 낭만영태티비 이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서도 삼수가 뭐 어떻게 잘 지내는지 다른 채널에 다른 뭐 쪽에서도 구독자들이 많이 여기도 계신데, 아, 거기는 출연하고 여기는 안 하냐 이런 분들도 계시고.
서울을 올라갈 일이 별로 없어서. 음. 네네네네. 음. 음, 음. 아, 그런, 그런 서운함이 있으셨구나.
예.
아니 뭐 기회가 되면 얼마든지 할 수 있었는데 여지껏 형님을 뵐 수 있는 기회가 없으셔서 핑계이지만 물론 하여튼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그러면은 적은 울산에 두고 서울은 가끔 한 번씩.
일단 뭐 적은 한 울산에 내려온 지 한 몇 년 됐어요. 그리고 뭐 서울은 이제 거꾸로 일 있을 때는 올라가고 뭐 그렇게 돼 있죠 지금.
어, 아, 그렇구나. 그러면 언제 텔레비전 언제 만날 수 있어요?
<laughs> 아니 뭐 제가 뭐 텔레비에서 만나고 싶어서 만나시나요? 우리 제작부님들이 감독님들이 불러주셔야 캐스팅을 해주셔야 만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혹시 유튜브 보다가 또 연출하시는 분들이 삼수를 보고 또 혹시 볼 줄 모르잖아요, 그죠?
어.
그분들에게 아직 캐스팅을 안 하고 계시는 분들에게 한 말씀 좀 해주세요.
지금 뭐 활동 중에 계시거나 아니면 준비를 하고 있는 뭐 제작진 분들이나 감독님들 반갑습니다. 예전에 활동했던 느낌보다는 조금 더 성숙되고 중후하고 그러면서 조금 더 감정 표현이 풍부해졌다고 생각합니다. 일단 뭐 남는 배역 있으면 좀 불러주십시오.
그러니까 인생을 살면서 노후도 취득하고 인생을 알면서 또 연기도 또 깊어가고.
그렇죠, 그렇죠. 어, 맞아, 맞아. 아니 저를 써주시면 감독님이고 안 써주시면 뭐 형님이지 뭐. <laughs>
<laughs> 그래요. 아유, 너무 반갑고 일단 이제 지금 보니까 점심시간인데 어, 우리가 점심을 먹으면서 얘기를 또 한번 하도록 하자고.
네네네네. 아, 그렇게 하실까요? 네네. 가시죠.
오케이, 가자. 아, 너 진짜 진짜 오랜만이다. 그 얼, 사 년, 어.
한 사 년 됐나요? 아니 연락은 제가 먼저 쳐야겠다. 연락은 종종 드렸잖아. 형님이 안 받으셔서 그렇지.
아니야, 너 지금 연락이 내가 전화를 몇 번 했는데.
근데 저는 항상 형님이 컨텐츠 업로드 되기를 언제 되나 기다리고 있었다니까.
어, 어, 그렇지, 그렇지. 그, 그,
형님의 안부는 항상 궁금해하고 있고 형님이 어떻게 지내시는지도 저는 항상 체크하고 형님의 유튜브를 통해서 보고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내 야인시대 끝나고 말이야. 그 아우들이 어떻게 지내나, 어? 그 중에서 삼수가 어떻게 지내나.
아, 그런 컨텐츠를 좀 기획하고 계셨었어요?
엄청 그런 걸 컨텐츠를 기획을 하고 있는데 이제 투자가 좀 돼야 되거든, 그게.
음.
그래서 좀 이제 언제가 될지 모르니까 각자 열심히 살고 있다 보면.
그럼 제가 지금 일 호인가요? 어?
<laughs>
아우들의 근황을 찾아다니는 제 일 호 배우가 됐나요?
어, 아, 그렇지. 근데 이제 근황을 다음에는 찾을지 안 찾을지 몰라. 이게 이제 마지막이 될지도 모르는데, 오늘 이번에 또 같이 연극을 하게 돼가지고 너무 반갑고, 이 연극 같이 안 했으면 못 찾을 뻔했다 또.
<laughs>
연극 안 할 때는 또 뭘 하고 있는 거야?
아니, 제가 또 서울에 올라가면 형님은 당연히 찾아 뵀, 뵀었겠죠.
근데 그렇지. 근데 많이 올라온 건 아는데 연락은 없더라.
아니, 진짜 올라간 경우의 수는 거의 적어요. 진짜. 거의 뭐 울산에 있었고.
<laughs> 근데 뭐 저 여기저기 뭐 많이 나오던데.
<laughs> 하여튼 시장하실 텐데 식사를 하시면서 얘기하시죠.
<laughs> 어. 어, 그래. 오늘 메뉴가 뭐지? 오늘?
오늘은 좀 형님 한번 모처럼 했으니까 좀 좋은 귀한 건강한 음식 삼계탕으로 한번 모실까.
삼계탕.
예.
이야, 삼계탕 진짜 좋지. 요- 여름이니까.
삼계탕에 뭐 능이도 들어가 있고 뭐, 뭐 인삼도 들어가 있고 그렇으니까 형님 뭐 체력 보강하실 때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아, 인삼. 아, 얼굴 작게 나오려고 자꾸 뒤로 가는 것 같은데 이걸로 나, 나오세요. <laughs>
<laughs> 아, 맞다. 항상 제가 앞에 있었죠. 형님들 지나가십니다. 형님들 지나가십니다.
그래. 아, 어, 가, 가지.
<laughs> 자, 가시죠.
근데 인삼이야, 산삼이야? 인삼.
인삼이겠죠. 뭐 산삼에 어떻게 귀한 음식을 넣겠습니까?
<laughs> 오케이. 산삼도 좋고 인삼도 좋은데, 아, 삼계탕은 인삼이 더 효과가 있겠지.
넣어달라 그러겠습니다.
예, 우리 오늘 저 삼수 덕분에 몸보신 한번 하고, 예, 여러분들에게 또 가서 가게 소개, 삼계탕 소개도 잠깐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가시죠.
예.